네, 안녕하세요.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개발한 스티브입니다. 오늘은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작동 방법이랑 수익 나는 걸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는데요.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의 더보기란을 참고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십일월 육일에 삼만 불로 시작을 하고 십일월 십일일에 오천칠백팔십 불을 출금하고 다시 삼만 불로 맞춰서 시작하는 영상입니다. 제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얼마의 자금을 운영하시는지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십분의 일 수익이고 삼백 불로 작게 하시면 백분의 일 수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만 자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수익금은 당연히 커지고 위험 리스크는 줄어듭니다. 어, 말씀드리는 순간 프로그램에서 롱 포지션을 진입을 했네요. 이렇게 그냥 두시면 알아서 매수 매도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이 시장의 변동성을 추적해서 자동으로 진입을 하는데 시장의 위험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위험 리스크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분할로 매수를 합니다. 그럼 당연히 자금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프로그램에서 이 상승의 힘이 줄어드는 것 같다고 판단을 했는지 포지션을 정리를 했습니다. 진입하고 변동성이 커져서 약 십 분 만에 백이십 불, 약 십팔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프로그램에서는 숏 포지션이 유리하다고 판단했는지 숏 포지션을 진입을 했습니다. 예, 잠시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역시나 지표에 맞게 숏 포지션이 유리한 것 같으니까 롱으로 상승하면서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 모습들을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위아래로 흔들어대면서 수익권을 터치하려다 말고 뭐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네요. 네, 하방의 힘이 빠지는 것 같아서 프로그램에서 숏 포지션을 정리를 했습니다. 이번 거래는 계속해서 위아래로 횡보하면서 변동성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조금 오래 걸리긴 했지만 현재 기준으로 약 사백오십 불 정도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추세가 전환되었는지 전 수익 구간과 비슷한 곳에서 롱 포지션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역시나 지표에 맞게 진입한 타점에서 위아래로 횡보하다가 방향성이 나왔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상승의 힘이 빠졌다고 생각했는지 롱 포지션을 정리를 했네요. 약 오백삼십 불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약 반나절 만에 오백삼십 불 정도, 약 팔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은 것인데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갑니다.
지금 영상 찍은 오늘이 십일월 십삼일인데 현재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으로 수익이 얼마 정도 났는지 실시간 방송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저희 채널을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저희 채널이 나옵니다. 예, 저희 채널이 나오는데 채널에서 지금, 지금 실시간으로 프로그램 돌아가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라이브를 켜놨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면은 지금 십일월 육일 날 삼만 불로 시작을 했고, 말씀드렸듯이 십일일 날 오천칠백팔십 불을 출금을 하고 다시 삼만 불을 맞춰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현재 약 한 이틀 만에 약 한 이만 불 정도, 이만 불 정도 지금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하단에 보시면은 영상 더보기란에 이제 프로그램 받는 방법과 제 텔레그램 주소도 있습니다. 예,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요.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문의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돌아가는 방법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이 프로그램의 작동 원리를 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우선은 실시간으로 가격을 추적을 하고 있고요. 프로그램에서 이 지표, 우리 알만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엠씨디아이라든지 뭐 알에스아이라든지 이런 지표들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심리, 그러니까 이 매수자, 매도자들의 심리, 심리를 파악을 하고 있는데, 우선 첫 번째 가격 추적하는 것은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아니면 상승했었을 경우 또는 하락했을 경우 매수와 매도의 비율을 보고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일단은 첫 번째로 확률적으로 수익 날 수 있는 구간을 만들고요. 지표는 우리가 뭐 알만한 볼린저 밴드라든지 뭐 엠씨디아이라든지 뭐 알에스아이라든지 뭐 이런 볼린저 밴드 뭐 이런 기, 기본적인 지표도 물론이고, 이제 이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그런 지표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뭐 많게는 뭐 수백 개 이렇게 있는데, 거기서 확률적으로 수익이 잘 났던 지표들을 프로그램에 기입을 시킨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지표들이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발견이 된다 하면은 그 지표를 기반으로 진입을 하고요. 이 심리 부분은 인터넷상에서 검색하고 있다라든지 뭐 해당 코인을 뭐 상승할 건지 아니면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걸 검색한다든지, 아니면은 뉴스, 그리고 뭐 상승을 이끄는 이슈들, 뭐 예를 들어서 뭐 트럼프 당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웹쓰리라든지 뭐 게임코인이라든지 뭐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뉴스들이 나오는 것들을 빅데이터화 시켜가지고 해당 부분이 상승을 만들 수 있을지 아니면 하락을 만들 수 있을지 이런 거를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자체가 이십사 시간 동안 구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열 번 정도 거래를 했었을 때 뭐 한두 번 정도 손실이 난다 하더라도 계좌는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조 자체가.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이 인간의 심리와 다르게 이 수치, 수치대로 움직입니다. 일정 수준이 도달이 되면은 더 오르든 말든 무조건 이익 실현을 하고요. 반대로 더 떨어지게 되면은 우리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아, 언젠가는 오르겠지 하고서 버티는데 프로그램에서는 그냥 바로 손절을 쳐버립니다. 약손절로 빠져나와서 다시 이익을 만들면 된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손절이 나더라도 계속해서 계좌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게 수많은 수많은 빅데이터들을 지금 기입해 놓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해당 빅데이터들이 해당 빅데이터들이 수치적으로 맞아가고 확률적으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을 이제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파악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에이아이 자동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부분에다가 계속해서 데이터를 넣게 되면은 점점 에이아이는 점점 똑똑해지고 점점 견고하고 점점 강하고 점점 수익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걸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열 번 정도 거래를 하면은 보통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약손절이 나지만은 점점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학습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뭐 백 번 아니면 뭐 천 번 거래에 한두 번 정도는 손절이 나는 뭐 그런 프로그램으로 성장을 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저도 계속해서 데이터를 입히고 있고 계속해서 새로운 알고리즘을 넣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견고해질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혼자 매매하시는데 조금 불편하시거나 아니면 수익이 조금 안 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텔레그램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 여기로 메시지 주시면은 제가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끔 파일 보내드릴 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 투자를 보조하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하거나 뭐 잠을 자거나 아니면 뭐 볼일을 보고 계실 때, 뭐 볼일을 보고 계실 때 이럴 때 우리가 하루 종일 차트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이거를 대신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인간의 심리가 아닌 데이터, 이 수치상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접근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을 계속해서 만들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프로그램 수익 잘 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학습시키고 계속해서 개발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신 다음에 조금씩이라도 계좌가 우상향 될 수 있게끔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소식 가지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